마지막 벨이 울린 뒤 카메라가 줌인하자 관중들이 숨을 삼켰어요. 화면 속 얼굴은 거의 알아볼 수 없었어요. 부어오르고 피투성이에 완전히 망가졌죠. 그게 바로 알렉스 페레이라 같은 남자와 싸운 대가였어요. 시작부터 칼릴 라운트리 주니어는 두려움을 감추려 했어요. 페레이라는 특유의 프론트킥으로 전진하며 거리를 재봤어요. 라운트리는 막아내며 자신만의 리듬을 찾아가기 시작했어요. 그의 움직임은 차분하고 신중했어요. 한 걸음 한 걸음이 지뢰밭을 지나가는 군인처럼 조심스러워져. 그러다 충격적인 순간 칼릴이 날카로운 왼손 훅을 꽂아 페레이라의 머리가 뒤로 젖혀졌어요. 잠시 동안 관중들은 불가능이 현실이 될지도 모른다고 느꼈어요. 하지만 페레이라는 당황하지 않았어요. 그는 미소를 지으며 숨을 고르고 다시 상대를 추격했어요. 그의 카운터는 점점 무거워지고 타이밍은 더 정확해졌어요. 라운트리는 거리 좁히며 다시 왼손 기회를 노렸어요. 그는 상대의 머리에 정확히 꽂히는 강력한 킥 여러 개를 성공시켰어요. 한 방 한 방이 번개처럼 빠르고 강력했어요. 그는 가진 힘을 전부 쏟아부으며 상대를 몰아붙였어요. 폭발적인 파워의 관중들은 믿기지 않는 듯 소리쳤어요. 하지만 라운드가 후반으로 갈수록 피로가 몸을 잠식하기 시작했어요. 펀치엔 힘이 조금씩 빠지고 숨도 거칠어졌어요. 그때 페레이라는 기어를 바꿨어요. 그는 특유의 콤비네이션을 쏟아내기 시작했어요. 왼손 훅, 스트레이트 오른손, 그리고 다리 베는 킥. 각각의 타격이 돌을 때리는 망치처럼 정확히 꽂혔어요. 칼릴은 방어하려 했지만 숨을 곳이 없었어요. 그리고 폭풍 같은 연타가 시작됐어요. 페레이라는 케이지 구석에 몰린 그를 향해 폭풍 같은 펀치를 퍼부었어요. 피가 매트 위로 튀었어요. 한 방 한 방이 그의 의지를 조금씩 갉아먹는 것 같았어요. 심판은 바로 옆에서 멈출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칼릴은 쓰러지길 거부했어요. 마지막엔 그의 얼굴이 모든 걸 말해주었어요. 부어오르고 망가졌지만 눈빛은 아직 살아있었어요. 페레이라는 손을 들었고 라운트리는 비틀거리면서도 자존심을 지켰어요. 그날 밤엔 승자도 패자도 없었어요. 살아남은 자들만 있었죠.